원수를 사랑하라. 무엇일까요? 갑회사에 고용된 영업사원 을은 영업과 관련해서 대리권을 갖는 임의대리인에 해당합니다. 여기서 고용계약을 원인된 법률관계라 하고 갑회사가 영업사원 을에게 대리권을 수여하는 행위를 수권행위라 합니다. 영업사원의 대리권을 뺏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고용계약을 끝내는 방법입니다. 고용계약이 끝나면 임의대리인 을의 영업대리권은 자동적으로 소멸됩니다. 즉 원인된 법률관계의 종료입니다. 두 번째는 고용계약은 그대로 유지하되 당분간 영업대리권을 행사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즉 원인된 법률관계는 그대로 유지하되 수권행위만 철회하는 것입니다. 임의대리의 특유한 소멸사유는 원인된 법률관계의 종료와 수권행위의 철회입니다. 키워드가 보이십니까? 바로 원수입니다. 원수를 사랑하라, 그것이 임의대리의 특유한 소멸사유입니다.